우파TV입니다. 오늘은 민노총과 한판입니다. 민노총이 종로, 사직동, 중앙청, 청와대 또 곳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2만여 명이 집회를 합니다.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laughs> 대통령 얘기하고 한기욱 시절 얘기하다가
그러니까 그 얘기만 나라를 구하겠다고 하던 전직 검사가 말하기를 윤석열 이재명 감옥에 가야 할 사람이라고 하는데,
자, 이 장소 옆에서 민노총이 집회를 하려고 하다가 한 15분 전에 장소 변경이 됐어요. 민노총은 어떻게 하냐면은 문자로 동시다발적으로 문자를 줍니다. 그리고 장소 변경을 알려요. 그래서 우리가 인원이 많이 늘어나니까 민노총이 서울역부터 남대문, 지금 우리 집회하는 저기 본부 무대에 있는 옆에 저기 신한은행 옆쪽에서 그 자리에서 하려고 하다가 지금 변경이 됐습니다. 오늘 많이 나와야 합니다. 어떤 장소든 민노총이랑 한판 붙습니다. 만나게 됩니다. 자, 지난주보다 더 많이 나오셨어요. 자유우파TV, 우양우TV, 우파승리TV의 세 번째 채널 자유우파TV. 자유우파TV도 3년 가까이 방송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500명이 안 되고 있어요. 434명인가요? 500명이 되면 뭐가 되냐면은 게시물, 커뮤니티, 글을 써서 투쟁할 수가 있습니다. 300명, 지금 실시간 방송하죠. 300명만 돼도 이제는 실시간 방송을 할 수가 있었어요. 전에는 1000명이었는데 많이 낮췄죠. 자, 자유우파TV 500명이 되도록 많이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 문재인의 직속 부하였으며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대통령께 엽서를 보내주세요. 꾸준히 행사를 하십니다. 전에보다 많이 들쓰고 계세요.
네.
자, 네, 박근혜 대통령께 네, 예.
대통령한테 썼는데 침묵하지 말고 정치해라 그래요.
네.
시간이 없다고.
네, 예. 그렇게 편지 쓰시면 돼요. 엽서를 자꾸 쓰시면. 예, 예. 자기 얘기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 편지 좀 쓰고 조 바이든 대통령이
예, 예. 네, 예.
네.
박근혜 대통령 얼마나 이뻐했잖아. 그래 미국에 편지 쓰라 그래. 침묵 그만해라 그래.
예, 알겠습니다.
써야 돼.
예.
내가 시키는 대로 써요.
아니, 저, 다 대신 써.
아, 오늘 나병장을 만났는데
아까 나 썼는데 날짜를 안 썼어.
자, 말씀들 들으셨죠? 대통령한테 편지를 쓰자. 자기 얘기를 쓰는 거예요. 자기 얘기를. 어떻게 쓰냐? 이제 침묵 그만하시고 좀 정치 좀 하시라. 그러니까 자기 얘기를 쓰시면 됩니다.
지난주보다 더 많이 나오셨어요, 지금.
국정의 중심을 부패해야 됩니다. 정치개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나와서는 사실 유튜브 촬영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어쩌다가 외국인도 보이시고 자유우파 TV를 너무나 안 보시기 때문에.
무슨 진리가 강한 대통령이 나라를 바로잡겠다는 것이 아니라 약한 대통령이 되어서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는 국회의 말을 잘 듣고 국짐당 의원들도 세비를 잘 했다. 나아가 내각제 개혁을 해서 좌파 집권을 영구화하고 사기 탄핵 배신자들과 언론과 기득권을 지켜주겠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청량산 도사TV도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문대탄
이것이 정권 개혁입니까?
동지님, 위원장님이 지금 연설하고 계십니다.
정권 연장입니까? 윤석열이 그런 자이기 때문에
단풍은 이쁘게 바짝 들었습니다.
그는 강력한 정치개혁으로 문재인 좌파 정권을 의방청산하고 잘못된 정책과 법률과 행정조치를 바로잡겠다는 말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노란색으로. <laughs> 좌측인지 우측인지.
박근혜 대통령님을 무죄 선고하겠다는 말을 꺼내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이게 다 우리 당원들만 가는 거야.
박근혜 대통령께서 2004년
제 모습은 어떨까요?
검찰의
삐리리.
새누리당과 새누리당의
살아있는 정도가 아니야. 지금 여기 시청에서 안 태워져가지고 지금 다
대통령을 배신, 좌파 쿠데타에 급조한 부패 막국집단입니다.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마스크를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아마.
집단의 후보가 집단의 대통령 후보가 바로
이거 우리공화당 마스크입니다. 대장동 특검하라. 대장동 특검하라.
문재인의
자, 이 마스크 처음 보시는 분,
불의의 목마 윤석열이라는 이 기막힌 사실을 그 누가 감출 수 있겠습니까?
지금 보신 마스크 처음 본 분도 계셨을 거예요.
사기 탄핵을 저질러놓고 조선일보도 국민의힘당도 진실을 외치는 우리 공화당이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습니다. 국민이 볼까봐 우리공화당 다섯 글자를 신문지면에 올리지도 못하고 국민들이 들을까봐 방송에서 언급도 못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했더니 홍수환 챔피언, 홍수환 동지가 오셨습니다.
언론이 국민의 눈과 귀를 막고 정치는 썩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우리 위원장님 같이 오셨.
탄핵 사기꾼들,
네, 반가우신 분이 오셨습니다.
저 카페
네, 저 홍수환 챔피언 보셨죠? 홍수환 챔피언.
거짓말쟁이 언론들, 이런 한국의 무리들을 잡아쳐놓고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구해낼 정당은 오직 진실을 외치는 우리 공화당 뿐입니다. 깨어있는 국민의 힘으로 나라를 재건합시다. 두려워 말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아까 보셨어요? 홍수환 챔피언.
떡 장사하고 있어? 떡 장사하고 있어. 뭐래 좀 보탬이 될까 하고.
안녕하세요. 야, 오랜만이다.
나 있다.
와,
어, 나 샀어.
얼마 만에 기념품을 보냈냐?
나는 있어. 다문책 그거 있어.
야, 한 2년 만에 보는 것 같아. 2년 만에. 안녕하세요. <laughs> 한 2년 만에 보는 것 같아.
유튜브 안 하세요 오늘은?
저 여기 나와서는 안 해요. 집회만 해요. 야, 이거 파는 거 2년 만에 봤습니다.
나는 다문책 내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안 보이던 동지들 얼굴도 많아졌어요. 점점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좀 새로운 동지들이 많이들 오셨습니다. 일단 행진할 때 지금 우리 이 집회 오는 자체를 입구에서 막는 경우가 있고, 일단 종각 시청역이 무정차 통과를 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조금 전에는 종로 삼가역도 무정차 통과를 했어요. 지금 서울역조차도 무정차 통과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아까 2개역 했다 3개역이 무정차 통과를 했거든요. 지금 4개역이 무정차 통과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후에 나 옷 갈아입어야 돼.
안녕하세요. 올 사람은 다 옵니다. 자, 이상 촬영을 그만 마치고 집회에 집중하겠습니다.